안녕하세요. 특상쇼 DJ 하정현입니다. 요즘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탈모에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아기 출산 이후에 머리카락이 엄청 많이 빠졌었는데 시간이 지나도 예전 같은 머리숱으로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머리숱이 풍성해야 같은 헤어스타일링을 해도 훨씬 볼륨 있고 우아한 머리가 연출이 될 텐데 말이에요. 근데 때마침 프리메라에서 탈모에 효과가 좋은 카운셀러 샴푸가 출시되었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두피 전문가 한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피 전문가 이경옥입니다.
프리메라에서 대단한 신제품이 출시되었다면서요, 강사님?
네, 바로 두피 쿨링 녹차 유산균 샴푸, green tea biome scalp cooling 샴푸인데요. 네이밍에서도 느끼셨겠지만 녹차 유산균 두피 쿨링 샴푸입니다.
카운셀러 샴푸라고도 하시던데 혹시 어떤 의미죠?
네, 바로 특화 상품 아시죠? 다른 데서는 사고 싶어도 구할 수 없는 오직 카운셀러만이 판매한다는 특화 상품 카운셀러 샴푸입니다.
네, 샴푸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현대인들은 두피와 모발에 대해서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는지 사내 직원들 사전 인터뷰를 진행해 봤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헤어 고민이 무엇인가요?
원래 제가 모발이 되게 가늘어요. 그래서 늘 펌으로 숱이 좀 많아 보이게 이렇게 볼륨을 살리는 편이에요. 30대 중반이 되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하나 둘 빠질 때마다 탈모가 너무 걱정이에요. 뿌리 튼튼 굵고 힘있는 모발을 가지고 싶어요.
아이를 출산한 이후 머리카락이 정말 정말 많이 빠지더라고요. 원래 머리숱이 많은 편이었는데 지금은 숱도 많이 줄고 두피가 예민해진 건지 세정력이 좋은 샴푸를 쓰고 나면 두피가 건조하다는 게 느껴져서 가끔 두피가 가렵기도 했었어요.
한 달에 한 번은 꼭 미용실을 가는 것 같아요. 밝은 컬러를 선호하는 편인데 뿌리가 조금이라도 자라나오면 참을 수 없어서 바로 미용실로 가거든요. 거기에다 매일 아침 고데기로 웨이브를 연출하다 보니 아무래도 머릿결이 상하고 푸석푸석해요.
평소 어떤 샴푸를 선호하시나요?
아무래도 샴푸 고를 때는 탈모 효과가 있는지 제일 먼저 보는 것 같아요. TV에서 탈모 예방이라는 말만 나오면 일단 한번 다 써보고 보는 편이에요. 업무 스트레스 때문에 두피에 열이 많이 올라오는데 쿨링감 있는 샴푸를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저는 거품이 풍성하게 나는 샴푸를 선호해요. 아무리 성분이 좋다고 해도 거품이 풍성하게 나지 않으면 뭔가 제대로 씻기지 않는 느낌이 나서 찝찝해서 못 쓰겠더라고요.
향취가 좋은 샴푸를 선호해요. 진한 향수를 뿌리기보다는 은은한 샴푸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한방향보다는 꽃향기가 나는 퍼퓸 샴푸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프리메라 그린티 scalp 샴푸에 대한 기대감을 이야기해 주세요.
멘톨의 시원함과 프로바이오틱스의 두피 케어로 열받은 두피의 진정, 쿨링 효과가 있다니까 너무 기대되는데요.
워낙 성분으로는 믿을 만한 프리메라라 얼마나 좋을지 너무 기대됩니다.
저는 샴푸보다 moisturizer가 매우 기대되는데요. 산뜻한 로션 타입으로 끈적임과 모발 처짐도 없이 영양 보습 효과가 있다니까 빨리 써보고 싶어요.
제가 두피와 탈모로 고민이 많은 직원 세 분들 전문 두피 측정 기기를 이용해 촬영해 봤는데요. 탈모 걱정이 많으셨던 영미님은 확대경으로 보니 모발이 굉장히 가늘고 두피에 유분이 굉장히 많은 편이었고요. 머리가 많이 빠지고 두피가 예민하다고 느끼신 정현님은 상대적으로 유분이 부족하고 건조해서 울긋불긋 붉은 부분이 보였어요. 또 염색을 작게 한다는 미정님은 두피가 매우 건조해서 각질이 일어나고 모발이 상당히 가늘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우리의 두피와 모발 고민을 해결해줄 프리메라 그린티 바이옴 scalp cooling 샴푸. 너무 궁금한데요? 설명 부탁드릴게요, 강사님.
네, 샴푸는 380ml 큰 용량이고 펌핑 용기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프리메라 그린티 scalp 샴푸를 손에 한번 펌핑해 볼게요.
연한 갈색에 점성이 있는 샴푸네요.
네, 고농축 맥아 추출물로 인해서 색상은 연한 갈색이고요. 향은 강하지 않고 은은한 나무향이, 그리고 꽃냄새가 섞인 풀잎향에 가까운 것 같아요. 샴푸 거품 내고 3분 정도 있다가 헹구시면 두피 쪽이 아주 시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거품이 풍성한 샴푸를 좋아하는데 혹시 이 제품은 어떤가요, 강사님?
코코넛 유래 계면 활성제의 세정력과 쫀쫀한 거품이 아주 풍성하게 나서 부드럽게 두피와 모발을 스케일링 해주는 제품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강사님, 저는 머리가 가늘고 잘 엉키는 편이라 샴푸 후에는 반드시 린스나 트리트먼트를 듬뿍 사용해야 헹굼도 잘 되고 빗질이 가능한 편인데 프리메라에서는 샴푸만 출시되고 씻어내는 트리트먼트제가 없더라고요. 왜 출시가 안 된 거죠?
네, 트리트먼트 대신에 두피와 모발에 바르는 헤어 moisturizer가 출시되었고요.
하지만 프리메라 샴푸는 모근에 영양을 주고 모발을 유연하게 해줘서 린스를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매끈하고 볼륨 있는 모발을 만들어주는 샴푸예요. 샴푸만 사용했는데도 머리카락이 뻣뻣하지는 않답니다.
그렇군요.
거기에다 멘톨의 시원함과 프로바이오틱스의 두피 케어로 스트레스로 열받은 피부에 쿨링 진정 효과까지 있어 사용감에서도 매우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두피까지 시원해지는 개운함, 저도 빨리 사용해보고 싶은데요.
프리메라가 성분 좋은 건 다들 잘 아시죠? 두피와 모발을 위한 무첨가 nine free 시스템으로 실리콘 오일, sulfate계 계면활성제, 동물성 원료와 같은 나쁜 성분들은 모두 뺐습니다. 인공 색소가 아닌 맥아 추출물을 함유해서 브라운 컬러를 내고 숲속을 산책하듯 지친 일상을 싱그럽게 달래주는 citrus herbal 계열의 forest walk 향을 넣었습니다.
역시 믿을 만한 프리메라네요. 씻어내지 않는다는 헤어 moisturizer도 참 궁금한데요. 어떤 제품인가요, 강사님?
네, 두피와 모발에 깊은 보습과 매끄러운 윤기를 주는 두피 모발 전용 수분 로션입니다. 실리콘 오일 free의 탈모 기능 성분을 고함량 처방으로 두피부터 모발 끝까지 올인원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와, 탈모 기능 성분을 고함량으로 처방했다니 탈모 로션이라고 불려도 되겠네요. 그런데 두피와 모발 끝까지라고 하셨는데 보통 헤어 제품은 모발 끝에만 발라줬었거든요. 두피부터 바르면 끈적이고 떡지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아무래도 그런 선입견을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산뜻한 로션 타입이라 끈적임과 모발 처짐 없이 영양과 보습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머리 감고 나면 건조해서 머릿결이 푸석푸석 하신 분들 많으시죠? 그린티 바이옴 scalp hair moisturizer는 4단계 레이어링 보습 코팅으로 윤기 있고 매끄러운 모발을 선사합니다.
그럼 강사님, 샴푸하고 moisturizer 사용, 그리고 드라이하고 나서 moisturizer를 다시 바르는 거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샴푸 후에 두피까지 발라주시고요. 드라이한 후에 건조하다면 다시 한번 덧발라주셔도 됩니다. 씻어내는 트리트먼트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여기까지 프리메라 신상 그린티 바이옴 scalp cooling 샴푸와 헤어 moisturizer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두피와 모발 고민이 많았던 우리 사내 직원들이 직접 제품을 이용해 샴푸를 했다고 합니다. 사용 후 어떻게 느꼈는지 소감이 궁금한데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쿨링감이 센 건 아닌데 그래도 은은하게 쿨링감이 오래 지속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피가 되게 산뜻한 느낌이 들고 드라이 하고 나서도 계속 시원한 느낌이 유지되는 것 같아요. 멘톨 때문인지 두피에 이제 쿨링감과 진정되는 느낌이 확실히 좀 있는 것 같고요. 모발 스케일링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 앞으로 계속 쭉 한번 써보겠습니다.
평소에 머리가 건조하고 많이 엉키는 편이라 린스나 헤어 트리트먼트를 많이 사용하지 않으면 헹굼조차 쉽지 않았거든요. 샴푸 후 린스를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머리가 뻣뻣하지 않아서 정말 신기했어요.
보통 탈모나 기능성 샴푸라면 한방향치가 많은데 프리메라 scalp 샴푸는 마치 자연에서 온 싱그럽고 상쾌한 숲속의 향기랄까? 코로나로 지치고 답답한 일상에 힐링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동안 헤어 오일은 주로 사용해왔었는데 양 조절을 못하면 떡지고 머리 볼륨이 죽어서 불만족스러웠거든요. 그렇지만 이 제품은 끈적거리지 않고 수분이 보충되는 느낌이라 너무 좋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프리메라 그린티 바이옴 scalp 라인의 주 성분은요. 녹차로 탈모 완화, 유산균으로 두피 장벽 강화, 콩단백질로 두피 항산화와 보습 효과, 어성초와 작약으로 두피 안티에이징, 바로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단계로 두피를 안티에이징 해주는 허브향 헤어라인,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네, 강사님, 오늘 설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난주 특상쇼 퀴즈가 나갔었죠? 정답은 3번 석류였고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 당첨자 5분을 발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대구센터 오위영 카운셀러님, 한정호 카운셀러님, 예천나눔의 김기순 카운셀러님, 김종순 카운셀러님, 침산영업소 윤명선 카운셀러님 축하드립니다. 소정의 상품을 영업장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오늘도 댓글 이벤트가 빠지면 서운하겠죠? 퀴즈 나갑니다. 프리메라 바이옴 scalp cooling 샴푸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1번 탈모 샴푸, 2번 녹차 유산균 샴푸, 3번 두피 쿨링 샴푸, 4번 백화점 샴푸.
너무 쉬운데요?
정답을 알고 계시는 카운셀러님께서는 유튜브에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의 신청곡 장범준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들려드립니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만 보이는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기다리고 때로 지나치고 다시 기다리는 꽃이 피는 거리에 보고 팔아 이 밤에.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